안녕하세요. 전자매TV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바람에 피부가 엄청 예민해진 상태예요. 트러블이 올라오기 시작할 때 사용해주면 좋은 기초템 스킨알엑스랩 프레쉬 클리어링 앰플을 소개할게요. 저는 특히나 지성 피부라서 사계절 내내 번들거리거든요. 피지 조절 및 피부 청량감을 부여해주는 고추냉이 추출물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고추냉이라고 하면 엄청 자극적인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피부 자극을 최소화한 원료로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그 외에 여드름성 피부에 좋은 성분으로 가득 채워놨습니다. 세 가지 유해 성분이 전혀 없는 제품이라 누구든 사용하기 좋아요. 단 4주 사용만으로도 피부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손등에 먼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딱 봐도 맑고 촉촉하고 산뜻한 제형 같아 보이죠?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면서 끈적임이 없어서 발림성 만족도 100%입니다. 지성인 피부인 저한테 딱이다 싶었던 앰플이에요. 자잘자잘하게 트러블이 자주 생기는 편이에요. 마데세라 크림 프레쉬 클리어링 앰플로 바꾸니 피부 진정은 물론이고 번들거리는 부분이 많이 좋아졌어요. 여러 번 덧발라도 겉돌지 않고 쏙 스며듭니다. 사계절 언제든지 사용해주세요. 완전 눈에 거슬리는 트러블이 얼굴에 생겼을 때 긴급 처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바르는 패치 타입입니다. 생긴 게 진짜 연고처럼 생겼어요. 소량씩 고민 부위에 사용해주세요. 스팟 패치를 붙이면 화장할 때 신경이 쓰이고 두꺼운 스팟 패치가 불편했던 분들 이제 더마식스겔로 쓱 발라주세요.
실리콘 겔로 만들어진 더마식스 겔입니다. 실리콘 제형이기 때문에 고민 부위가 외부 공기로부터 차단돼서 산화되는 것을 막아줘요. 특허받은 7가지 식물 유래 복합물이 함유된 제품이에요. 건조하고 약해진 피부 결점 부위를 보호하기에 딱이죠. 정말 감쪽 같죠? 예민하고 민감해진 피부를 응급 처방하고 싶을 때 스킨알엑스랩과 함께하세요.